봤어, 자기
네, 인사드릴까요? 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아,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맞아요. 저희가 오늘 또 근데 공지를 오후 12시 되자마자 드렸잖아요. 근데 되게 짧은 시간인데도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그러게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감동이야. 감동이야. 그럼 우리 일단 한 명씩 인사 한번 해볼까요? 여기 이제 누구부터 할래요? 미미 씨부터 인사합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좋네요.
그니까 좋아요. 이제 바람 딱 불고 조금씩 선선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데요?
그러게요.
네.
그러면은 우리 아린 씨 in-ear 체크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In-ear check! In-ear check! 멤버들 괜찮나요?
네.
그러면 앉아서 오늘은 노래를 잘 들려드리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인사드릴까요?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괜찮아.
그래요.
현장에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내 바라보던 너의 눈에 비친 내 모습이 참 맘에 들었는데 나도 몰랐던 날 알게 해준 널 만났던 건 참 행운인 걸. Yeah.
자신이란 운명은 없을 거란 어느새 이는 말을 찍었어. 뛰어봐봐 돌아가는 결국 제자리잖아. 봐도 뻔해 머릿속에 눈이 부시게 커져 disappear.
사랑스러운 그때 우리의 기억이 아른거리고 조금 이른 사랑 얘기 저 별들처럼 나를 비추고 눈을 감으면 Remember me 시작되는 magic Remember me 처음이라서 Remember me 마냥 좋았던 Do you remember 그때 불꽃놀이 손에 난 찾아낼 수 있어.
너에겐 내가 어떻게 궁금해졌어. 난 어땠을까? 사실 그때 나의 세상은 너 하나밖에 없었어. 아니야. 한동안 감기보다 더 아팠지. 그게 무한해 하늘에 다시 눈부시도록 disappear. 사랑스러운 아른거리고 조금이란 사랑 얘기 저 하늘처럼 나를 비추고 눈을 감으면 시작되는 매직 처음이라서 마냥 좋았던 Do you remember 그때 불꽃놀이. Remember me. 그때 우리 불꽃놀이 같던 둘만의 하늘빛 잊지 말아줘. 아주 오랜 시간도 가끔 날 그려져. 태어나서 제일 커다란 꽃 오직 둘만의 축제. 계절이 되돌아와도 가장 아름다웠던 시간 너머로 네가 보낸 편지 네가 있어서 마냥 설렜던 Do you remember 눈을 감으면 시작되는 매직 처음이라서 마냥 좋았던 Do you remember 그때 불꽃놀이. Remember me. Remember me.
여기랑 여기랑 왜 달라요?
진짜 앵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해요? 뭐 듣고 싶은데요?
뭐 듣고 싶어요?
Miracle? Miracle 있나요?
잠깐만요. 예정이 진짜 없었던 거라.
아, 진짜로 없어.
이거 진짜 진짜 real이야.
진짜 찐이에요. 찐이야, real이야.
근데 오늘 진짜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이렇게 응원 많이 해줘가지고 저희가
어떡해, 이런 적 처음이야.
잠깐 기다려봐요.
잠깐 기다려봐요.
진짜 몰랐거든 나올지. 이게 버스킹이다! Classified 좋지? 네! 약간 뭐 라라라라 여기 좋지 않아요? 이거 얘가 있어.
때가 있어.
때가 있어요.
때가 있어.
아, 아니면 Classified를 1절을 한 번 더 할까요?
차라리
앨범 공개.
여러분, 저희 26일 월요일 날 저녁 6시에 앨범 공개됩니다. 차라리 저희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저희 아직 공개 안 된 곡이 있잖아요.
그렇죠?
Classified. 아까 1절 들려드렸는데 만약에 이거 한 번 더 하면 좋은 앵콜이 될까요? 정말요? 그럼 1절 요거 한 번.
그래?
정말?
정말?
2절이요? 그건 안 돼요. 여러분,
1절.
2절은 아직 안 돼요.
그럼 저희가 준비된 MR 중에서 할 수 있으니까 Classified 1절을 한 번 더.
네.
그러면 이번엔 쓴 버전으로 저희가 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네, 서서 한번. 그러면 진짜 마지막이에요.
고마워요.
그럼 더 예쁘게 해볼게요, 그러면.
그러면 한 번 더 잘해볼게요.
Let's go.
벌써 안 거예요?
날 깨운 빛 내게 주어지는 공간 나의 맘속 나만의 자리. I like to stick stick 비밀스러운 track track 넌 네 맘에 잘 붙어있어. 난 사실 다 기억해. 힘들 때마다 털어놨던 말 그런 밤이면 난 할 일이 많아. I can't forget. 이건 알려지지 않은 꿈의 건너편의 이야기. I'm really gonna dream that 밤을 새워 만들어서 두고 가는 이야기. Sweet dream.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 영원히 머무를 수는 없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등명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그러면 저희 오늘 또 8시 50분에 아는 형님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마이걸 나오는 거 잘 챙겨봐 주시고 8월 26일 나오는 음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최고다! 멋있다! 사랑해! 예쁘다! 예쁘다! 조심히 가요, 여러분. 더위 조심하고.
안녕!
잘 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홈 접속하시면 제가 보일 겁니다. <laughs> 혹시 보다가 접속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플 한번 껐다가 다시 한번 켜주시면 제가 홈으로 나타나 있어요. 안녕하세요. 민영장님께서 별디 보라네요. 맞습니다. 지금 보이는 라디오 제가 진행 생방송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이 예뻐요. 끝까지.
베스트 슬림을 알고 있습니다.
최고의 슬림, 최고의 클린 이어지도록 앞으로도 베스트 슬림 함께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공식 침대 매트리스 베스트 대한민국 국가국제전시 쿠폰과 복지산업박람회가 만났다. 2024 코튼 국제가구 전시와 복지산업 박람회가 8월 29일부터 9월 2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됩니다. 홈페이지 사전 등록하고 다양한 경품도 함께 받아가세요. 지금 바로 쿠폰을 검색해보세요. 커피로 연결되는 비즈니스 플랫폼 2024.
아니 수고했어. 수고했어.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 영원히 멈출 수는 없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를 두 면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싶어. 좋은 것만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내 얘기 들어봐. 나도 실점에 있잖아. 메아리가
저희는 진짜 잘 먹고 잘 자라고 있는 약간 되게 사육당하는.
너무 좋아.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니, 너무 좋아요.
좋은 거야.
네, 그래서 진짜 실제로 키 좀 애기 멤버들은 키가 진짜 잘 크고 있어요. 잘 먹어서.
오, 맞아. 근데 네.
그들보다 커요?
큰데?
그들이 우리보다 너무 큰데?
아, 지우 씨가 좀 큰 편이구나.
문자 투표 결과를 합친 결과 더 소중했의 주인공은 오마이걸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고마워요. 미라클 사랑합니다.
Super rare. Never happened. Shoot, that's how rare. Like, never happens.
안녕.
수희!